됐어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줄여? 어떻게 줄여? 이거로 이거 미쳐버리겠다. 이게 한 1년 만에 켜봤어. 어? 아, 저장해? 어디다가 저장되는 건데? 그냥 눌렀다가 <laughs> 유튜브 영상 1? 그 다음에 저장? <laughs> 얘는 유튜브 영상 2? 오씨. 아씨. 파일 형식 어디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저장해? 어디 있는 거 찾을 수 있어? 문서 있대, 문서. 문서 있잖아. 아니야? <laughs> 아이씨, 어렵네. <laughs> 그 다음에 아, 나 진짜. 그 다음에 어떻게 해? 유튜브 열어? 파일 선택. 아까 내 문서 있었지? 아닌데? 아닌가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이게 두 번째 게 이거지? 어, yes! 된 거야? 아니, 아니, 된 거야? 어, 야, 말도 더듬다, 말도 더듬어, 야. <laughs> 아, 씨. 제목이 쎄합니다. 뭐야? 이건 뭐지? 와, 진짜 너무 힘드네. 제가 잘못 봤나 뭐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. 이게 실화인가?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.